문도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노래 배우시고 마음이 좀 편안한 그런 시간 되시고요. 우리가 살면서 살면 고독하고 힘들어요. 근데 맨 마지막에 그래도 살아보지. 죽지 말고 인생을 마감하지 말고 어떻게 사랑하면서 오늘 좋은 친구들하고, 자, 저번에도 얘기했죠. 가족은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라면 친구는 내가 선택한 가족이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다시 위에서부터 한번 해볼 텐데 이 노래 매력은 분명히 뭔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하늘에게 물으니 높게 보라 합니다.
네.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자, 하늘에게 물으니까 그냥 손만 살짝 시작. 하늘에게 물으니 둘, 셋, 넷. 높게 보라 합니다. 헤이. 자, 문제는 높게 보라 합니다. 쉬고 시작. 시작. 그리고 바로 바다가 들어온다. 바다에게 물으니 시작. 바다에게 물으니. 자, 음을 포기하고 갈 수는 없어요. 음을 넣어줘야 좋습니다. 자, 잠깐 징검다리 역할. 1조 음에서 바다로 넘어가 보세요. 시작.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합니다. 내려갑니다. 예, 2조 해보세요. 시작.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합니다는 밑에입니다. 맞서라고 합니다. 이건 내리는 거고 올라가는 거고, 거기는 합니다. 시작.
합니다.
맞서라고 합니다. 시작.
맞서라고 합니다.
거기는 예, 그래 처음에 나오는 합니다는 내리고 내리고, 두 번째 합니다는 올리고. 자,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1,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손으로 둘, 셋. 하늘에게 물으니 둘, 셋, 넷. 높게 보라 합니다. 헤이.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저 산에게 물으니 손으로 올라서라 합니다. 헤이. 바다에게 물으니 맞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부를 때 저는 맞서라고 할 때 맞서라고 합니다. 그냥 계속 맞서라고 합니다도 좋지만 이왕이면 가사대로 시작. 맞서라고 합니다. 자, 해보세요. 시작.
맞서라고 합니다.
하기는 하는데 저처럼 맞서라고 합니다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지금 분위기가 그냥 나오긴 나오는데 그냥 펌프질만 하는 거고요. 저는 손으로 시작. 맞서라고 합니다. 자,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자, 가사대로 손을 넣어봅니다. 하나, 둘, 셋. 하늘에게 물으니, 둘, 셋. 높게 보라 합니다. 에이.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저 산에게 물으니 손으로 헤이. 올라서라 합니다. 헤이. 바람에게 물으니 맞서라고 합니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옆에 가면요. 높게 보라 하. 자, 여러분 쳐보세요. 여러분들 높게 할 때 쳐보세요. 높게 보라 하지마. 시작.
높게 보라 하지마.
그 다음 넓게 보라 하지마.
넓게 보라 하지마.
첫 번째 나오는 하는 낮고 두 번째 하는 높아요. 하지마. 두 번째 시작. 하지마. 자, 헷갈리지 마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높게 보라 하지마. 넓게 보라 하지마. 하가 아니라 높게 보라 하. 하가 처음에 낮아요. 그래서 손이 낮게 하는. 높게 보라 하지마. 넓게 보라 하지마. 이걸 기억하시면 여러분, 근데 아무데나 올리니까 의미가. 그러니까 첫 판부터 올라가면 안 돼. 자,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높게 보라 하지마. 넓게 보라 하지마. 한치 앞도 볼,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시작.
한치 앞도
볼. 한치 앞도 볼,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시작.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불안해요. 불안해요. 지금 한치 앞이. 한치 앞도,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1조 시작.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도가 조금 불안했고. 2조 시작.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약간 비슷하네. 괜찮아. 한치 앞도 볼, 한치 앞도 볼, 한치 앞도 볼. 자, 그렇게 시작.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세상인 것을. 시작.
세상인 것을.
자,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손들어. 헤이. 높게 보라 하지마. 넓게 보라 하지마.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세상인 것을.
자, 어머님들 음도 높지만 길이도 길어요. 세상인 것은 쿵 여기까지 시작. 세상인 것은 쿵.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산다는 것이, 산다는 것이 시작.
산다는 것이
얼마나 시작. 얼마나 시작.
얼마나
산다는 것 시작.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한 일, 고독한 일 시작. 고독한 일 이던가 이던가 시작.
이던가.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한 일이던가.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한 일이던가, 이던가.
이던가.
해보세요. 시작.
이던가.
그래도 살아보자. 시작. 그래도 살아보자. 사랑하자. 시작. 사랑하자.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살아보자. 시작. 그래도 살아보자. 사랑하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위에서 나오는 것 중에 어려운 건 딱 하나예요. 합니다가 처음에 낮고 합니다가 두 번째 높다. 그 다음에 어디요? 높게 보라 할 때 헷갈리지 말는 거예요. 하가 처음에는 낮고 두 번째 하가 높고. 요거만 기억하세요. 자, 높게 보라 하, 높게 보라 하. 시작.
높게 보라
하지만 넓게 보라 하지만 보라 하, 하. 시작. 하. 헤. 높게 보라. 시작.
높게 보라
하지만 넓게 보라 하. 자, 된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하나, 둘, 둘, 쉬고. 높게 보라 하지만
넓게 보라 하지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하지만
넓게 보라 하지만.
네, 소리가 이렇게 올라가야 정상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올려놓으면 그 음이 못 나올까봐 낮은 자로 낮춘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여러분 교주 한번 둘, 셋, 넷. 도전하라 합니다. 헤이.
달님에게 물으니 빛이 되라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어둠에게 물으니 둘, 셋, 넷. 쉬어가라 합니다. 헤이. 비에게 물으니 씻어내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니 되옵니다. 어머님들, 저 보세요. 1 사람에게는 글자가 몇 글자예요? 네 글자. 비에게는 세 글자. 그런데 밑에 한번 보세요. 바자 밑에 글씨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거긴 뭐 한다? 쉰다. 그래서 바로 비가 들어오면 안 돼요. 네 글자라서 여러분 보세요. 바람에게 시작.
바람에게.
그런데 여긴 비가 한 글자가 없으니까 저 보세요. 바로 비가 들어오면 안 되고 때렸다가 올라올 때 비예요. 보세요. 비에게 물으니 다시 한번 비에게 물으니 시작. 비에게 물으니 씻어내라 합니다. 이거예요. 자, 한번 1조 틀려도 좋으니까 비에게 시작.
비에게 물으니 씻어내라 합니다.
우와! 어찌됐든 틀린 사람은 없었어요. 제 생각에 틀리려고 하는 어머님들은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러지 않았으니까 틀린 어머님은 물으니 비는 안 하고 넘어갔을 거야. 자, 2조 시작. 아, 틀리긴 틀린 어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비를 크게 못 내고 비. <laughs> 자, 그래서 여기가 함정. 1절, 2절 중에 다른 데 다 함정이 없는데 시작. 비에게 물으니 씻어내라 합니다. 어머니, 하늘과 바다와 그 다음에 비와 바람과 여러 가지는요. 손으로 그걸 표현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교재 놓으시고, 교재 놓으시고 지금부터 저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자, 이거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려움 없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예, 예. 자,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머니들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손 준비. 둘, 하나. 예, 예. 야야. 아싸. 하나, 둘, 셋, 넷. 하늘에게 물으니 둘, 셋, 넷. 높게 보라 합니다. 음, 바다에게 물으니 넓게 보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저 산에게 물으니 둘, 셋, 넷. 올라서라 합니다.
하늘에게 물으니 맞서라고 합니다.
준비 하나, 높게 보라 하지만, 넓게 보라 하지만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세상인 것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한 일이던가. 그래도 살아보자 사랑하자. 해변대 박수. 야야 예예 사랑한다 친구야. 아싸. 하나 둘 셋.
태양에게 물으니
둘 셋 넷.
도전하라 합니다.
달갱이에게 물으니
빛이 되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둠에게 물으니
둘 셋 넷.
쉬어가라 합니다.
비에게
물으니 씻어내라 합니다.
다시 하나 둘. 도전하라
하지만 끝이 되라 하지만 끝이 없는 갈등만이 가득한 세상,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한 일이던가. 그래도 살아보자 사랑하자.
하나 둘.
그래도 살아보자 사랑하자.